그 하얀 옷 입으신 보세요. 하얀 옷. 찍을게요. 네. 하나, 둘, 하나,
그러게요.
이렇게. 하나, 둘.
여기도 한번 봐주세요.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. 아까 전에 이거 가운데 이렇게 한 두 개. 오케이, 좋았어요. 할게요. 하나, 둘. 자, 한 번 봐주세요. 하나, 둘. 자, 일단 됐습니다.
유정 씨 다리. 그래서 마무리하세요.
포즈 원하시는 거 있으신가요?
아까 하늘 하트 한 번 더. 아니, 큰 하트 한 번 더 주세요. 전부 다 이해진도 오케이. 자, 전부 다 여기 봐주세요. 하트 오케이. 자, 하트 삼 종 세트 좋다.
양, 양쪽 볼을 이쪽 보게 가운데 보게 또 예, 포즈를 예. 그래서 예.
시작.
큰 하트, 큰 하트.
그 다음에
자, 잠시만요.
그냥 그냥 시원하게.
긴장하신 것 같은데.
자, 이재님 저 어깨 손, 어깨 손. 어, 좋다, 좋다. 어, 좋은데? 손을 좀 더 턱 위로 좀.
<laughs>
우쭈쭈예요?
어, 너무 좋다.
저렇게 있으면 다 얼게 돼 있어. 남자는 다 얼게 돼 있어.
고생하셨습니다.
얼게 돼 있어.
고생하셨어요.
그랬어요.
셀카 타임 이제 셀카 타임.
아, 안 간다.